오늘 두 분 의상도 톤온톤으로 너무 잘 어울리는데요?
저희 드라마에 더 잘 어울려요.
드라마에선 더 잘 어울린다고? 네. 먼저, 네. 왼쪽입니다. 정면, 오른쪽. 자, 제가 알기로는 호수가 또 미지랑 미래를 정확하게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가졌는데, 자, 우리 보영 씨가 미지부터 함께 할게요. 자, 호수와 함께. <laughs> 네. 좋아요. 왼쪽, 정면, 오른쪽. 두 분이 함께도 하트도 만들고요. 왼쪽, 정면, 오른쪽. 미래 가볼까요? 미래 이번에? 네.
미래는 조금 멀어져요.
좀 멀어지면 아예 이 tvN 로고를 사이에 두고 한번 만들어 볼까요? 네. 자, 왼쪽.